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삼십사 장 이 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설교 제목은 선악간의 전쟁터는 맘의 생각 터이다. 창세기 십이 장 십칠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연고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창세기 이십육 장 칠 절 팔 절. 그곳 사람들이 그 아내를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나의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인하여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나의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우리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와 이삭의 아내 리브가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손길이 그들을 보호해 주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사라와 리브가의 상황은 야곱의 딸 디나보다 훨씬 상황적으로 위태위태한 상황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 맘먹고 자기 부인을 삼으려고 사라와 리브가를 강제로 데리고 왔습니다. 왕이 맘먹으면 다 되는 시대 아닙니까? 디나는 자기가 자기 의지대로 그 상황을 모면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사라와 리브가는 디나처럼 자기 의지대로 그 상황을 모면할 수 있는 기회조차 박탈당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사라와 리브가의 위태위태한 상황 가운데선 나타나셔서 강간당함을 모면케 한 반면 야곱의 딸 디나는 간섭하지 아니하심으로 세겜에게 강제로 추행당하게 놔두셨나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누구는 구원해 주시고 누구는 모른 채 하심으로 인간을 편애 하십니까? 자기 마음에 들면 구원해 주시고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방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새벽 저는 이처럼 선택적 돌보심의 하나님의 행동에 대해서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무조건 돌보시는 그룹의 사람들이 있는 반면 그렇지 않고 내가 아무리 호소하고 간구해도 이 간절함의 소리에 하나님은 마해동풍하는 한다면 이러한 무리들의, 이러한 무리들이 사전에 구별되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사전 결정에 내가 들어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아는 게 더 믿는 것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선 지난번 설교하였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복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 또 간음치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우리는 이 성경절에서 하늘나라 법을 유추할 수 있는데요. 하늘나라는 이 세상과 다르게 이 세상은 마음에 무슨 나쁜 생각을 하든지 그것은 법조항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단지 그 생각이 행동으로 나타났을 때 그 행동에 따라 죄의 유무가 구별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늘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늘나라는 생각의 결과인 행동에 의해 나타나기 전 생각의 단계에서 죄의 유무가 결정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는 남녀가 성행위를 하였을 때 간음죄가 성립되나 하늘나라에서는 생각만 해도 그 생각에 의해 간음죄가 성립된다고 한 것입니다. 왜 이렇게 이 땅과 하늘나라가 다릅니까? 그 이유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린 이런 바탕에 의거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의 육체적 아들이 아니라 단지 그들의 몸을 빌어 탄생하신 하나님이심을 이것을 가지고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사 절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누가복음 육 장 팔 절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아시고 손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 가운데 서라 하시니 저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님께서는요, 당신의 원수들이 하는 행동을 보시고 그 사람들을 정죄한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의 생각을 아시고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속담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원수들의 행동을 눈으로 보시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원수들의 마음이 얼마나 완악하였으면 자기 마음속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도 단 한 번도 놀라지 않고 의식도 하지 않은 것을 봅니다. 왜냐하면 그걸 인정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으로 인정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에 반해 우리 인간들은 어떤가요? 제가 고등학교 때 삼 개월에 한 번씩 금요 예배를 학생회 정상회로 시간을 썼습니다. 그때 우린 열 명이 앞에 나가 맨 처음 귓속말로 한 말이 맨 나중 어떻게 변질된 말이 되었는지에 대해 실험을 했습니다. 처음 학생이 김 장로님 댁 개가 새끼를 두 마리 낳았대 라고 하였는데 이 말이 전달 전달되어 맨 나중 학생에게 전달된 말은 김 장로님, 김 장로님 첩이 둘째 아이를 낳았대 라고 변형된 말이 되었습니다. 형체가 없는 생각이 아니라 소리라는 형체가 있는 것조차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에베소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실제적 우리들의 품성 변화는 행동을 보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선함으로 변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만 가지 잡다한 죄악의 생각들이 성령님의 도움으로 깨끗한 생각을 하는 존재가 되려고 한다는 것이 실제적 우리들의 싸움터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인간, 인간의 힘으로 가능한 일입니까? 생각을 컨트롤하는 것이 가능합니까? 네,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품성 변화는 백 퍼센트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품성 변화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성경 말씀으로 증명할 수 있는가요? 그것은 요한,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제 아내인 영신이와 총각 때 데이트를 할 때였습니다. 그때는 하루 온종일 영신이 얼굴만 왔다 갔다 했습니다. 제가 뭘 하든 아참 이것은 영신이가 좋아하지 라면서 모든 것을 다 사랑하는 영신이와 연결해서 생각을 하였습니다. 성경은 말하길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누구든지 사랑 안에 거하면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사랑의 습성은 내 것으로 취하는 것이 아니라 내 것을 무한정으로 나눠주는 마음을 갖게 합니다. 처음으로 우리 한번 돌아갑시다. 디나는 세겜성 여자들을 보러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동기가 그들을 사랑해서 복음을 전하러 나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주석책을 보니 디나는 세겜성의 특별한 우상축제를 보기 위하여 나갔다라고 주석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라나 리브가의 마음과 생각이, 생각과 전혀 다른 유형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벌써 그녀의 마음엔 악의 조류를 받아들이려고 마음을 죄에게 오픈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사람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자유의지입니다. 사라나 리브가와는 달리 디나는 죄를 흠모하고 마음속에 이미 죄를 accept하기로 자유의지로 결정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조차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한때 사라와 리브가도 애굽과 블레셋에서 같은 위험에 처했던 상황을 비교해 보면 그녀들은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한 반면 디나는 요나처럼 하나님의 손길을 어떻게 하든지 피한 다음 죄를 흠모하여 죄를 사랑하여 죄 속에 빠지기를 자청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내 마음속에 죄를 잉태하는 생각을 하는지 아니면 진정 죄의 갈쿠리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얍복강 나루터에서 씨름을 하는지에 따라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있을 수도 있고 거둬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은 성경 한 절을 인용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이 절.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감사합니다.